한시, 케이팝처럼 멋진 문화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하게 해줍니다. 그럼 매일 우리가 전쟁처럼 치르는 한국의 교통문화도 수준 높은 문화로 만들어 편리하고 안전하게 누리는 것은 어떨까요? 바로 안매켜소 운동을 통해서 말이죠. 안매켜소 운동은 안전띠 매기, 낮에도 전조등 켜기, 차선 변경 시 방향 지시등 켜기를 잘 지키면 안전하고 원활한 교통소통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만으로 아직 잘 모르겠죠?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교통사고 현장을 자주 접하는 저는 안전띠를 매어 큰 피해를 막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이 운전자, 이 운전자, 이 운전자들은 모두 차가 뒤집어지고 반파되는 상황 속에서도 안전띠를 매어 큰 부상 없이 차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만약 이분들이 안전띠를 매지 않았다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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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망이나 장애로 현재와는 전혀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안전띠는 생명띠입니다. 교통선진국이라 불리는 유럽, 북미에서는 주간 전조등을 켬으로써 사람이 차를 쉽게 인식해 교통사고가 예방되는 효과를 오래전부터 연구로 입증하였습니다. 이에 주간 전조등 켜기를 국민들이 생활하거나 법적 의무화하는 추세입니다. 스웨덴의 도로 풍경입니다. 많은 차량들이 주간 전조등을 켜고 있습니다. 흐린 날씨이지만 도로 위의 차들이 아주 잘 보입니다. 미국의 뉴욕 맨하튼입니다. 복잡한 시내이지만 주간 전조등을 켬으로써 차들이 잘 보입니다. 캐나다의 밴쿠버입니다. 이렇게 교통환경이 쾌적한 나라도 맑은 낮에 모든 차와 오토바이가 주간 전조등을 켜고 있습니다. 참 부러운 모습이죠? 안매켜소 운동을 시작하면서 한국의 도로에서도 주간 전조등을 켜는 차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간 전조등 켜기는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우리가 운전 중에 가장 화가 났던 경우는 언제인가요?
방향 지시등도 켜지 않은 차로 변경을 한 난폭 운전자가.
방향 지시등도 켜지 않고 차선을 옮기다가 방향 지시등도 켜지 않고 차선을 넘나들더니.
방향 지시등을 켜지 않고 차선을 변경했다는 이유로 앞차를 쫓아가 사고를 낸 사십 대 남성이.
바로 상대차가 방향 지시등을 켜지 않고 앞으로 끼어들어왔을 때입니다. 방향 지시등 켜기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이고 모두의 안전을 위한 법적 의무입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안전띠 매기, 주간 전조등 켜기, 방향 지시등 켜기로 안매켜소 운동을 실천한다면 매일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문화를 누릴 수 있고 소중한 생명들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안매켜소 운동은 우리가 편리하고 안전한 교통문화를 누리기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우리 모두 안매켜소 운동을 실천합시다.